세 피부로 돌아갈 수 있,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어, 돌아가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돌아가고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십구 주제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네. 네.
오늘의 주제는 네, 십구 세 피부로 돌아가기 위한 방법.
바로? 네. 네. <laughs>
<laughs> 네, 십구 세 피부로 돌아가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아로마 테라피 관련한 오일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렇죠. 여성들한테 사실 피부는 가장 큰 숙제죠.
네, 맞아요.
저희들이 뭐 탄력에 대한 고민, 뭐 미백에 대한 고민, 늘 고민을 하지 않습니까?
음. 네, 다 예뻐지고 싶죠.
그렇죠?
강렬하고 싶죠.
그럼요.
또 주름도 없고 젊게, 어, 이렇게 가꾸고 싶은 게 다 누구나 여성이라면 다 바랄 텐데, 그럴 때 이제 꾸준하게 사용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아로마 에센셜 오일이죠.
그럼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거 관련한 오늘, 음, 오일들을 한번 소개해 볼까요, 선생님?
첫 번째로 저희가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 이 살루벨이라는 오일입니다.
살루벨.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블렌딩된 오일이죠. 그리고 도테라에서만 나오는 오일이 바로 살루벨인데, 여기에는 굉장히 많은 오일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총 여섯 가지 오일이 블렌딩돼서 나왔는데요.
네.
다 피부에 굉장히 좋게, 어, 최적화된, 아, 아이들이죠.
네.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개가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각각의 아까 소개한 이 여섯 개를 각각 살려고 그러면 돈이 얼마일까요, 선생님?
어. 글쎄요. 꽤, 꽤 많이 들 거예요. 지금 계산이 안 되는데 어마어마합니다.
로즈만 해도 이거 오 밀리리터짜리 로즈만 해도 사십만 원 돈이잖아요, 거의.
네. 사십만 원. 네. 그렇죠.
근데 여기에 뭐 헬리크리스, frankincense, myrrh, 예, 이거 다 고가의 오일들이잖아요.
샌달우드 뭐 다. 네.
피부를 좋기 위해서 이 오일을 다 살려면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렇죠. 네네.
그럴 때는 그냥 차라리 요 살루벨 하나를 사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여기에는 이 여섯 가지 오일이 연구원들이 연구를 다 통해서 정말 최적하게 피부에 맞춰서 나온 블렌딩 오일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안티에이징이라고 하는 그런 걸로 해서 나온 거라서 요거를 이제 바르시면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죠.
맞아요. 네. 그렇죠.
음.
그리고 뭐 다른 방식도 있는데 여러 가지가 있어요. 방법은. 그래서 여기 보시면 로즈 터치라고 해서 얘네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로즈 오또 있죠. 그 오또를 코코넛 오일에 희석해서 이렇게 아예 십 밀리리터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roll-on 타입으로 돼서, 음, 여기.
그렇죠. 예, 그렇게 되어 있는데 세 가지를 섞어 쓸 수 있죠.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로즈 오일, 그 다음에 이제 네놀리, 그 다음에 자스민 오일이에요.
네. 네롤리,
그래서 얘는 다 터치 제품이라고 해서 이렇게 roll-on식으로 바를 수 있게 나온 거고요.
자스민, 다 꽃 오일들. 네.
아예 이제 꽃 오일인데 여기에 코코넛 오일이 다 희석돼서 나온 오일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냥 요 각각도 되게 좋은데, 우리가 꽃은 가장 예쁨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꽃 오일들은 대체적으로 대부분 다 피부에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피부에 최적화돼서 쓰시려고 하면 이 터치 제품을 하나만 뭐 이렇게 부담되시면 하나만 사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 세 개를 다 사세요.
네.
그래갖고 요거를 세 개나 네 개를 만들 수가 있죠.
어, 어떻게 만들죠?
얘를 삼분의 일씩 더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렇게 해서 세 개를 만들거나 한 사분의 일씩 해갖고 네 개를 만들거나 이렇게 해서 개, 그러면 이게 꽃이 벌써 세 가지가 섞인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렇게 roll-on을 해서 얼굴에 바르시면 되세요.
그렇죠. 네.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쓰실 때 피부에다가 바로 바르셔도 되고, 피부 미용을 위해서, 혹은 향이 너무 좋아서 향수로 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음. 음. 그런 공병 이렇게 해서 검색하셔서 어, 사시면 되시고요.
그렇죠.
여기에 이제 내가 만약에 원액이 있다 이러면 원액을 넣고 네, 이렇게 코코넛 오일이 있어요. 그래서 코코넛 오일로 희석해서 쓰시면 되죠.
네.
그래서 얼굴에 쓸 때는 좀 안전하게 쓰려면 뭐 보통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이 정도 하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일, 일 퍼센트다 이러면 두 방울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그럼 총 몇 방울 정도 되죠? 두 방울.
네, 뭐 삼 퍼센트 하면 여섯 방울 정도.
네.
그래도 나는 뭐 괜찮아 이러면 조금 더 쓰셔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얼굴은 좀 민감한 부분이 있으니까 처음에는 좀 약하게 시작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이도저도 귀찮으면 아예 이렇게 터치 제품을 아예 사셔서 그냥 향이 좋은 걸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는 로즈가 좋아, 나는 자스민이 좋아, 아니면 네롤리가 좋은 사람이 있으니까 이걸 각각 하나씩 해서 향수처럼 이렇게 여기 향수 바르듯이 이렇게 귀 밑이랑 발라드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귀 밑에, 그 다음에 이렇게 팔목 이렇게 안쪽해서 이렇게 발라서 향기 맡고, 어, 그러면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또 림프절 따라가고 이렇게 바르셔도 되거든요.
그렇죠. 팔목 안쪽.
어, 이렇게 해서 하시면 음, 은은하게 해서 내가 향을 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향수용으로 쓰셔도 되고, 내가 얼굴에 쓰고 싶다 이러면 이 헤어라인 이렇게 여기, 네, 여기 얼굴 라인 따라서 이렇게 해서 바르셔도 되고, 어, 뭐 이렇게 뭐 얼굴 전체 쭉쭉쭉쭉 바르시면은 도움 되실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따라서. 네.
음.
맞아요. 그래서 뭐 이런 터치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전혀 사용 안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한 일, 이 주만 쓰셔도 어, 효과가 진짜 좋구나라는 거를 체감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그렇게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다음 제품 보죠.
네. 자, 이제 또 이런 거 들어보셨을까요? 야로우폼.
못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얘, 그쵸.
야로라는 이름 자체가 좀 생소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yarrow는 상처 재생이나 이런 데도 되게 탁월하거든요.
네. 너무 탁월하죠.
yarrow라고 하는 오일이에요.
한번 손등에 이렇게 한 방울 해서 삭 색깔을 이렇게 쫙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럴까요? 음. 네, 이렇게 보면 파란색 보이시나요? 어, 네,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 오일이 되어 있는 게 yarrow예요.
보이시죠? 네네네. 맞아요.
네, 어디에 좋을까요? <laughs> 파란색.
상처 치유, 재생, 항염 이런 거에 너무너무 좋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피부에 좀 최적화돼서 나온 게 바로 이 야로우 폼이라는 거고요.
근데 이름이 왜 폼이죠?
얘는 이제 석류 오일이 들어가서, 네, 그래서 이건 아예 희석돼서 나왔어요.
그렇죠. 네. 네.
석류 오일이라고 하는 캐리어 오일에다가 yarrow 오일을 이제 섞어서 삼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나왔기 때문에 얘는 그냥 좀 안전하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석류는 여성한테 되게 좋잖아요.
네. 너무 좋죠.
네.
중년 여성분들, 뭐 그냥 젊은 여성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성-, 석류고요. 그리고 뭐 피부 탄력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하기 때문에 여성 질환 앓고 계신 분들이 그냥 수시로 뭐 화장품처럼 이렇게 피부 재생을 위해서 쓰셔도 되는데, 그 외에도 다른 기능이 있어서 몸에 들어가면 흡수되면 또 다른 기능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겸해서 쓰셔도 됩니다.
음. 네, 맞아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야로우 폼은 이제 피부에 쓰시려고 하면 요거 이렇게 얘가 스포이드로 되어 있어서 사실 쓰기는 힘든데 이게 열리지가 않네요.
네. <laughs> 네.
잠시만 잠-, 잠깐 갖다 대가.
제가 아침 저녁으로 한 방울씩 그냥 로션을 섞어서 바르고 있는데, 피부가 탄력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아무 시술도 받지 않았는데 이렇게 땡겨 올라갔는지 보시는 분들마다 살이 빠진 것 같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런 기능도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네네.
어, 뜯어오셨네요.
네, 그래서 여기에 석류 오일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굳어요.
네.
그때 흐르고 이러면.
그쵸. 네.
그럴 때 잘 안 되면 저는 가위를 이용해요.
음, 네.
그래서 가위 여기 뒷면 여기 있잖아요.
<laughs> 네.
이걸로 이렇게 해서 열면은 잘 열려요. 그래서 열렸습니다, 지금.
네. 네.
그래서 얘 보여드리면 얘는 이렇게 파란색, 네.
네, 여기 떨어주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파란색 오일로.
자, 이렇게 보이시죠? 파란 색깔. 이게 바로 카마줄렌 성분 때문에 이렇게 파랗게 보이는 건데요.
네.
대체적으로 오일들 중에 파란 색깔을 띠는 아이들은 비슷비슷한 성능을 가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염증에 탁월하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꼭 굳이 피부뿐만이 아니라 그냥 집에서 뭐 무슨 일을 하다가 다치거나 상처가 났을 때도 쓰셔도 돼요.
네.
네, 그렇게 다양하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내 피부가 너무 소중해 이러면 피부에 <laughs> 최적화해서 쓰시고, 이렇게 조금 이런 꼬마병 같은 데다가, 꼬마 스포이드가 좀 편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얘 열기 힘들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소량을 아예 여기다가 어, 좀 덜어놓고, 아까 살루벨 있잖아요.
네. 네. 네.
얘는 또 좀 불편한 게 약간 이렇게 노란 타입으로 좀 나왔어요.
네, 얘는 스포이드 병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그래서 얘를 차라리 여기에다가 요걸로 해갖고 한두 방울 이렇게 해갖고 얘를 여기다 먼저 넣고, 그다음 남은 이제 야로우를 여기다 채워서 요걸로 이제 마무리 뭐 화장품 바를 때 마지막 크림이나 로션 같은 거 있죠.
네. 그렇죠.
저는 주로 이제 마지막 크림에다가 얘 여기 크림을 여기다 덜어 놓고요.
네.
얘를 한 방울 이렇게 톡 한 다음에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르거든요.
네. 네.
저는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되게 도움이 돼요.
네. 근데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을 때 좀, 어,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뭐냐면, 어, 왜 이거는 많이 넣어도 된다 그랬는데 얘는 왜 한두 방울만 넣으라고 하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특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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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죠.
왜 그렇죠?
얘는 원액이에요.
네, 저희들이 블렌딩 오일이라고 했지만 그 블렌딩이라는 의미는 아까 소개해드렸던 여섯 가지 오일들이 다 섞여 들어가서 다 원액입니다.
네.
원액이 섞여 들어가기 때문에 블렌딩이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이 야로우폼 같은 경우에는 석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석류 캐리어 오일에 희석되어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아이는 조금 더 과하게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얘는 아예 희석이 됐다.
그래서 그렇게 네네.
그래서 용량도 이렇게 삼십 밀리리터로 굉장히 크게 나왔죠.
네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안전하게 이렇게, 근데 이제 여기 굽고 이러니까 너무 불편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꼬마병에다가 얘를 덜어서 여기에 살루벨도 한두 방울 넣어갖고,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크림에 발라서 크림에 한두 방울, 한 방울이면 충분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섞어서 얼굴 전체 퍼바르시면 되세요.
네네.
이렇게.
맞아요. 그래서 이 용량도 삼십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용량이에요.
오래 쓰죠. 음.
그래서 집에 뭐 따님이랑 같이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다 같이, 네, 가족 전체 다 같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음, 음. 사용해서도 충분하고 진짜 오래 쓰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친구들한테도 많이 만들어서 나눠주는 편이에요.
네. 음, 저도 선물 많이 하고요. 저 교육할 때 이제 교육생들한테도 많이 덜어줘요.
네. 네. 제일 인기가 많습니다. 교육할 때.
네.
네.
왜냐면은 다들 이렇게 꼬마병에다가 덜어드리는데 진짜 쓰고 나면은 되게 느낌이 다르다.
네. 네네.
아침에 다르다.
맞아요. 너무 좋아지셨다고 바로.
아침에 뭔가 이렇게 당겨지는 느낌이 있죠.
네, 있어요.
어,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름이 있어요.
네.
얘는 야로우에서 야자랑 살루벨의 살자를 따서 야살세럼이라는, 네, 그렇게 많이 지으셨더라고요.
네. 참 이름도 잘 지어요. <laughs> 네네.
그래서 주름지우개라고 하는 또 일명 별명을 갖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주름에 탁월해요. 그래서 특히 우리 눈가 이런 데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미간.
잔주름, 어, 그래서 이런 데도 이렇게 발라주시면 더 좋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에센셜 오일을 쓰고 나서 훨씬 더 젊어졌다는 소리 진짜 많이 들거든요.
저도 그런 편이에요.
네, 그래서 나이가, 어, 너는 왜 나이가 거꾸로 먹니?
<laughs>
막 이렇게, 너 너만 안 늙은 것 같아. 이제 몇 년 만에 만나는 친구들, 막 이렇게 대학 친구들 보면은 저만 안 늙었다고, 어, 하는 그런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
네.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워낙 이런 뭐 스킨케어 이런 쪽은 제가 문외한이라서 잘 스스로 관리를 안 해요.
음.
그랬는데 오히려 이제 저를 오랫동안 알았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오일을 쓰기 시작한 이후에는 어, 너 진짜 피부톤 좋아진 것 같아.
음.
어, 너 얼굴 무슨 짓 한 거야.
음, 음, 음.
이런 소리 굉장히 많이 듣거든요.
그쵸.
그래서 아, 효과가 좋구나.
도대체 뭐, 하- 뭐 하는 거야? 막 이러잖아요.
네, 뭐 한 거야?
어.
<laughs> 나도 알려줘. 네.
그냥 아로마를 써! 쓰면 젊어져!
네.
<laughs> 아로마 탓인가? 저는 그냥 이렇게 하고 말거든요.
네네네.
생각보다 사람들이 이 아로마가 우리가 이렇게 생활 속에서 썼을 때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걸 몰라요.
맞아요. 아까 오셨던 고객분의 한 분도 그분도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게 조금 안타깝죠.
그냥 향으로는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대다수의 분들이 아마 그러실 것 같아요.
맞아요.
좋은 거는 나만 알면 재미없어요. 주변에 열심히 퍼뜨려야 되고, 그리고 주변에 만약에 뭐 동네 친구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있으시면 이거를 뭐 하나씩만 이렇게 구비를 해서 우리 다 나눠서 섞어 쓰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 너무 좋죠.
음, 그래서 세 명이 모이시면 되잖아요. 어, 세 명이 하나씩 사서 요걸 나눠서 세 개를 만드시면 돼요.
그렇죠? 네네네.
그러면은 어, 꽃 세럼이 되는 거고요.
네.
어, 이 얘를 하나를 사서 요걸로 여러 명이 나눠서 써도 되시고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해서 활용하시면 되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주로 이제 피부 관련해서 십구 세 피부로 돌아가고 싶잖아요, 다들.
네. 그러고 싶지 않으신가요?
저는 그러고 싶어요.
<laughs> 네.
<laughs> 십구 세처럼 그 젊은 자체가 얼마나 예뻐요. 그 사람들은 진짜 십구 세, 우리 이십 대 이럴 때는 아무것도 안 해도 예쁘잖아요.
맞아요.
뭘 바르지 않아도 그 젊은 자체, 그다음에 탱글탱글함.
네네. 그 자체로도 너무 싱그럽죠.
그쵸. 그리고 피부도 화사하고 주름 하나 없고, 그래서 그런 느낌을 아, 갖고 싶다 이러면 이제 에센셜 오일을 생활화 하셔서 내가 사용하고 있는 화장품에 덜어서 이렇게, 어, 발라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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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정말 피부 나이를 거꾸로 <laughs> 먹게 되는 그런 날이 옵니다.
열아홉 살로 <laughs> 돌아가게 만들어드립니다.
네, 열아홉 살로 갈 수 있어요.
<laughs> 네.
갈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laughs> 다만 이제 에센셜 오일은 우리 몸에 한없이 남아있진 않아요.
네. 맞아요.
거의 이십사 시간 아니면 다 배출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어, 꾸준하게 쓰는 게 가장 중요해요.
네.
꾸준함.
네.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맞아, 맞아, 맞아.
이거는 조금 어렵다고 봅니다.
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꾸준하게 한 정말 일 년만 써보세요.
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걸 놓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렇죠.
아, 이제 내 생활에서는 에센셜 오일을 빼놓을 수가 없다.
<laughs> 뗄래야 뗄 수가 없죠.
네.
네.
모든 생활에 아마 거의 젖어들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너무 다른 쪽으로 접근하기가 쉽지 않다면 이렇게 피부로 먼저 한번 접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고요.
네. 네.
그래서 난 조금 너무 예민해 라고 하면 정말 아주 소량부터 시작을 하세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꼬마병이 있어요. 또 꼬마병.
네.
그래서 이런 꼬마병에다가 덜어서 요걸로 한 방울 쓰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톡, 톡 여기를 치면 톡 하면 한 방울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한 방울을 먼저 시작하세요. 희석해야 돼요. 반드시 크림에. 어, 그리고 괜찮으면 조금 한두 방울, 툭, 톡 두 번, 톡, 톡 두 번.
그쵸.
<laughs> 그래서 요 한 방울에 요거는 사분의 일 방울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요걸로 먼저 시작을 해보시고 어, 괜찮다 이러면 이제 스포이드 병에다 옮겨서 요 스포이드 병으로 이렇게 해서 크림에 한 방울 섞어서 이렇게 발라주셔갖고 이렇게 전체 펴바르시면 돼요.
그쵸. 네. 네. 그리고 요새 팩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어, 많죠.
그렇죠? 그 팩에다가도 같이 얘를 섞어서 이렇게 좀 넓게 펴바르시면 같이 흡수되기 때문에 또 효과가 배가 될 수 있거든요.
그쵸. 예, 우리 에센셜 오일의 가장 특징이 뭐예요? 흡수.
<laughs> 그렇죠.
우리 진피를 뚫기는 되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죠.
네.
네.
실제 화장품에서 우리가 진피를 뚫을 수 있는 거는 많지, 거의 불가능하다고 사실 볼 수도 있어요.
거의 없다고, 예.
근데 뭐 이제 화장품 회사에서는 무슨 나노 공법이나 무슨 공법이나 이런 게 나와서 뭐 이제 피부 진피까지 흡수가 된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실제 쉽진 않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런 에센셜 오일은 우리 진피를 뚫잖아요.
뚫고. 그렇죠.
혈액을 타고 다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진피를 뚫을 수 있는 <laughs> 것이 바로 에센셜 오일이기 때문에 정말 피부에 좀 탁월한 효과를 보고 싶다?
네.
이러면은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는 방법. 그러면 피부가 몇 세까지 가신다?
열아홉 살.
<laughs> 열아홉 살로 돌아갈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다시 젊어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꾸준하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네네. 네.
네, 꾸준함. 에센셜 오일은 거의 꾸준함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뭐 한두 번 쓰시고요.
<laughs> 네.
일주일도 안 쓰세요. 어, 그래갖고 별로 난 잘 모르겠는데? 라고 하면 안 되시고요.
네.
정말 한 달, 아, 최소 진짜 몇 달은 진짜 꾸준하게 쓰시면은 아, 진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제가 강인하지 않나요, 선생님들?
확신합니다. 네.
<laughs> 어, 제 피부가 강인하지 않을까요?
<laughs> 느끼실 거예요.
네.
네.
제 나이가 이제 오십이에요.
<laughs> 믿기지 않으실 것 같은데.
<laughs> 아, 네. 오랜만에 만나면 얼굴에 무슨 짓 한 거야?
그쵸?
너 뭐 했지? 막 이러다 저 피부과 일도 다니지도 않고요.
네.
<laughs> 네, 피부과는 다니진 않는데도 불구하고 예전보다 훨씬 더 피부가 좋아진 비결이 뭐냐?
네.
라고 한다면 바로 에센셜 오일인 것 같아요.
바로? 네.
저는 그래요.
네. 저도 동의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십구 세 피부로 돌아오고 싶은 욕망은 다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십구 세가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피부만큼은 좀 더 젊어지고 싶은 그 부분을 에센셜 오일과 함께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네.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피부 관련한, 어, 좋은, 어, 피부에 좀 특화된 오일들을 설명을 해줬어요.
네.
물론 뭐 이 하나하나는 라벤더도 피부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효과가 있죠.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그 부분은 다 접고 <laughs> 오늘은 네, 피부 관련해서 왜 주제가 십구 세 피부로 돌아가기라고 했기 때문에 십구 세 피부로 돌아가려면 이렇게 꽃 계열 오일들이 좋다.
네. 저희가 너무 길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네. 돌아가기니까. 네. 네. 네.
그래서 로즈, 뭐 자스민, 네롤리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를 원액으로 사기엔 너무 비싸거든요.
네.
그래서 아예 그냥 편하게 향수처럼 또는 세럼처럼 쓰고 싶으면 이렇게 터치 제품이 나오니까 이렇게 터치 제품을 해서 그냥 수시로 이렇게 바르시고 향 바르시고 얼굴도 이렇게 해서 그냥 수시로 바르시면 되세요.
네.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바디크림 같은 데 섞어서 온몸에 나는 이 향이 너무 사랑스럽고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또 온몸에 이렇게 발라주셔도 돼요.
그래서 음, 음. 네, 뭐 활용도는 진짜 많죠.
네, 너무 넘치죠.
얼굴뿐만 아니라 우리 몸까지 사랑할 수 있는, <laughs> 사랑한다면, 네, 뭐 몸에도 이렇게 바디로션에도 이런 거 넣어서 한두 방울 넣어갖고 전체 바르시면, 네, 피부도 보습 효과도 있고 다 재생학교 효과도 있고 너무 좋죠.
네. 네. <laughs> 네. 네. 여성 호르몬 질환에도 좋고 이렇기 때문에 네네.
그쵸. 그래서 꽃오일들은 또 다 호르몬 계열을 좀 건드려주잖아요.
그쵸.
그쵸. 우리가 어, 이런 여성 질환이나 여성 이런 생식기능 이런 거는 사실 호르몬 떨어질래 떨어질 수가 없는 관계죠.
수가 없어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런 호르몬에도 꽃 오일들은 되게 도움이 되고요.
네.
또 피부에도 좋고요. 생식기에도 좋고요.
그쵸. 그래서 여성분들이 꽃 오일을 굉장히 많이 끌리시는 것 같은데 다만 안타까운 건 시중에 나와 있는 일반 향수들 같은 경우는 꽃향기들을 품고 있다고는 하지만 천연들은 아니죠.
그래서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체에 흡수되었을 때 특히 여성들한테 좀 취약한 문제점들을 많이 일으킬 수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그 화학 구조가 여성 호르몬하고 비사, 비슷하게 유사하게 생겼기 때문에 체내에 흡수되었을 시에 배출이 잘 되지를 않아요.
그렇죠. 유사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새 뭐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뭐 생리를 일찍 시작한다든지, 예, 성조숙증 때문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성조숙증이 많죠. 그쵸. 어. 요즘 뭐 여덟 살에도 생리를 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조기 폐경 이런 문제도 굉장히 많아요.
어. 네, 맞아요. 그런 게 대부분 이제 환경 호르몬의 문제죠.
그러니까요.
음, 음.
굉장히 비일비재해진 것 같은데 그런 천연이 아닌 제품들보다는 우리가 이렇게 천연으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저는 적극 권장합니다. 네.
네, 네, 에센셜 오일을 꾸준히 쓰시면 예쁜 피부 당연히 가져가고요.
네. 네.
십구 세 피부로 돌아갈 수 있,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laughs> 믿으십시오.
<laughs> 네. 어, 돌아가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돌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이거와는 뗄래 뗄 수 없는 삶이 돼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좀 활용을 많이 하셔서 이 좋은 거를 좀 빨리 체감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그 약으로 아주 비싼 뭐 이런 화장품 굳이 쓰지 않아도 음, 진짜 자연에서 온 선물로 내가 활용할 수 있으니까 도움 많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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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선생님?
네.
음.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십구 주제로 또 인사드리고요.
네.
또 저희 금요일 날 또 해시태그 사례, 건강 사례에 대한 이야기를 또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네. 또 재밌는 이야기 들고 오겠습니다.
네. 네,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